멀리서 찾아오는 친구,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울산을 방문하는 친구가 있어서 또 하나의 행복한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다. 한마디 하시오.
야, 금주와 내가 이렇게 울산에 몇십 년 만에 도착했다. 아, 오늘 참 뜻깊은 하루, 뜻깊은 불타는 밤이 되기를 바란다.
아유, 인터뷰 잘하네.
그 정도 가지고. <laughs> 야, 너무 감사하고,
아유, 이렇게 또 반갑게 맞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울산은 왠지 친근한 정이 가는 곳이지. 왜냐하면 형배가 있기 때문이지. 온다. 아름다운 도시 울산. 울산, 울산, 울산.
안주를 시키죠.
안 시켜도 돼. 맥주 두 개만 시키지 뭐.
맥주 두 개만 해도 될까?
한라봉 맥주.
맥주 두 개만.
요거 먹으면 되잖아. 그지?
아까 말했잖아요. <laughs> 지금 동영상이에요?
진짜.
좋나?
<laughs> 좋나? 경상도 사람들이 이렇게 다 좋나 하잖아.
오늘 하여튼 좋은 시간 보내고.
뭐라고?
경상도 사람이 그런 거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 그런 거. 아,
존나는 작업이 완료된 뒤에 존나.
좋나? 기억이
아래쪽에 또 새로운 증축이 막 일어나가지고 또 별채가 따로 더 있는 거야, 크게. 그리고 이 뒤쪽으로 가면 또 뭐 온돌방, 뭐 황토방 이런 걸 또 만드셔가지고
온돌방 이런 것도 있어요?
뭐 있었어. 근데 뭐 특징이 모든 방에 화장실과 욕실이 다 있는 거야.
와, 화장실. 그러면 뭐 수련소 이런 데
어휴, 간이네.
촬영을 한다고 그래요. 이렇게 밀려있는 집 없었잖아.
오늘 무슨 요리야? 토요일이야?
좀 더 찍어?
음.
아, 우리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리고 아 그랬더니 뭐
동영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야.
이 주로 동영상이 있더라고. 그래서 아 그때 오셨다 이거지.
아니 그래서 어디서 왔을 때 했더니 그 17살짜리 이제 독일 여자애가 있으니까 막 이 아저씨들이 헤이 뭐 미스 뭐 막 이래 말을. 그러더니 나한테 미국 가게 나 소개 좀 시켜줘 막 이러고 너무 웃겼어. 근데 그거 나한테만 커넥션 하나.
<laughs> 뭔가 떨리네 떨리나요.
그러니까 이제
소주 한잔 해야지. 네.
말이 안 되니까
소주 주세요. 소주.
이름을 말해보자.
참이슬 주세요.
예,
번개.
하면서라고 파스 드릴까?
니는 맥주도 한잔 해야 되겠지. 내가 카스 하나, 참이슬 하나.
잘못 먹어 보고집.
보겠지.
보고집 가서 이제 먹었어요. 이제 맛있게 먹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저녁에 와갖고 엄마가 옛날에 여기 왔는데 포장마차 갔는데 너무 재밌어. 이제 포장마차에 가자 그랬더니 엄마가 원하시면 가세요. 오케이. 나가서 택시를 탁 탔어. 그 택시를 타고 하는 얘기가 여기 포장마차 촌을 가주세요 했더니 다 없었는데요. 그래. 아니요. 가면 포장마차 쫙 있거든요. 거기를 가주세요. 무슨 동네냐. 아, 그건 모르겠고 포장마차 촌이 있어요. 그랬더니 한참 있더니 한 40분을 가가지고 어디로 데려다 주는데 이 비닐 포장마차 두 채가 있는데 데려다 주더라고.
그러니까. 야, 어디까지 간 거야?
예.
여기라는 거야, 바닷가에. 가서 oh my god.
그게도 바닷가였어요.
그때 바닷가 근처에.
바닷가는 바닷가야.
예. 그래서 손님이 아무도 없고 이제 우리 딸하고 셋이 들어가서 앉아갖고 엄마 여기 맞아? 뭐가 잘못된 것 같아.
여기 아닌데.
없었다니까 없었나 보다. 그래서 먹었어 일단. 먹는데 이제
대창.
여기 대창 잘라놨네.
아니 대창은 이렇게 반으로 자르더라고요.
아니야, 안 잘랐어.
이게 대창인가 보다.
이게 대창이잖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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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닌 것 같아.
이거 대창이에요. 맞죠? 요게 소창.
요거는
이거 대창.
요게 대창.
대창.
저게 대창.
아, 그래? 아.
이거 어저께 먹었기 때문에 알아요.
일로 간다, 일로 일로.
거기서 받았어.
괜찮아.
아니, 이거 저것 때문에.
좀 기다리면 괜찮아.
빨간 선이 나오거든. 그러면 동영상.
자, 자갈치 곱창 하면 지기네, 어떤 놈.
자, 이렇게.
작업!
이게
자, 시작. 자갈치 곱창!
지기네!
지기네! 이야, 이거 셀프 찍는 것 같아.
우리 언니 동원 양곱창 사랑해주세요.
동원 양곱창.
네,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네, 기름 떨어지면 불 나오지.
아, 이건 진짜 기름을 뺄 수가 없네. 그래서
근데 이제 이러면 그 냄새가 많이 배지. 자, 다 했습니다. 이거 참기름 찍어 잡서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거는 양구이고 먹어보니까.
응, 요거 한번 먹어봐.
소창.
한마디 좀 하세요.
자, 우리가 파라다이스 호텔 또 추억을 되살리며 여기 입성했는데 오늘 잘까?
길게 찍는다.
근데 여기 왔을 때는 저거 이렇게 모래섬, 모래, 아니 나 우리 딸들하고 왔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있었어. 아, 그랬네.
<laughs> 딸들하고 왔을 때 모래성을 이렇게 해놔가지고 글씨를.
아, 좋다. 경치가 좋아요.
뭐 하는 친구가요?
네, 좋아요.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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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그냥 뭔가 맨발로 그냥 모래 밟고 서 있는 것만으로도 그냥 기분이 너무 좋잖아요, 그죠? 계속 신나게.
나만 신나.
좀 힐링될 수 있고 우리가 또 만나볼 수 있으니까는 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옛날
예, 3km.
그냥 미쳤더니 시원해.
3km 달리기를 하는 거네.
아, 여기서
5K가 아니고 3, 3, 5, 딱 보면. 지워져서 뭐예요? 자, 쓰세요.
아, 물로 들어가는 거야. <laughs> 물로 들어가는 거야. 신발, 신발, 신발. 아, 다 지워졌어.
자연스러운 포즈.
보지 말고. 아니야, 이 동영상이야.
좀 자연스러운 포즈로.
동영상이야? 알고 보면 동영상이야.
그래. 내가 여기서 나 저기 아니 나중에
뒤에가 잘 나와야지. 와, 좋다. 좋아, 좋아. 참 놀기 좋게 만들어놨. 자, 불 떴어. 건배야.
섹스하는 거 같고.
저쪽에 찍어야 방안각이 나오겠네.
앞치마 상관없어요.
그러나
추억은 앞치마와 함께.
저 구름 아니야? 야, 이 큰 조개를 어떻게 나눠서 먹어야 되네?
이게 가만히 보니까 이거 요것도 세 개, 세 개씩 온 것 같아.
3인분이니까.
아, 3인.
자, 우리 건배 한번.
건배하세요.
건배세요, 건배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동영상.
근데 이거는 아까 씹을 때 낙지인 줄 알았어.
아, 어찌나
재은아, 1박 2일 즐거운 시간이었지. 그래, 행복하고 잘 살고 금주하고 둘이 행복하게 다니는 모습 보니까 참 좋았다. 우리 앞으로 이렇게 오래오래 백설공주 이야기처럼 그렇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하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기를.